안녕하세요. 주세라 입니다. 자, 오늘은 12월 24일 수요일이고요. 자, 제가 말씀드린 대로 클로봇 지금 여기 5만원 구간에서 계속해서 상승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 종목 저번 주말에 라이브 방송뿐만 아니라 녹화 방송까지 진행하면서 클로봇은 현대차가 인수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공식 유통 파트너이자 전략적 협력 관계에 있는 소프트웨어 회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린 부분이 클로봇은요, 로봇을 직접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로봇의 두뇌 역할을 하는 요 소프트웨어 기업이기 때문에 현재 지금 외국인과 연기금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이렇게 정확하게 진입타점 안내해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미리부터 지금 매도하시고 수익 지켜만 보고 계셨던 저희 가족분들 우선 정말 반성해 주셔야 됩니다. 자, 하지만요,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않으면 다시는 소리 기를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제가 이번 주말에 여러분들께 약속을 드렸습니다. 바로 오늘 2차 매도가 라이브 방송에서 안내드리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드렸는데요. 아니, 지금 주가 이렇게 상승이 잘 나오고 있는데 무슨 2차 매도냐 말씀하시는 주주분들 분명히 계시겠지만 클로봇은요, 요 두뇌, 로봇의 두뇌 역할을 하는 소프트웨어 기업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뜻은 어떤 거냐면 LG나 삼성 이런 다른 로봇들을 한꺼번에 관리할 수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고객사들이 굉장히 다양해서 현대차, SK, CJ 같은 대기업과의 러브콜로 지금 3분기부터, 올해 3분기부터 실적이 흑자로 전환했고 이번 12월 말에 있을 요 현대차와의 공급계약 소식 일정에 맞춰서 주가 변동성 굉장히 크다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가족분들께 이번 12월 말에 있을 요 공급계약 소식 일정과 그리고 요 일정에 맞춰서 주가 급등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지 요 매도가, 그리고 급등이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하실 분들은 어디서 매수하셔야 되는지 이 부분들 제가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 정확하게 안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라이브 방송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나는 실시간으로 시청하는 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상단에 제 연락처가 나와 있습니다. 010-7280-3448로 자, 종목명인 클로봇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우리 주주분들이구나 생각하고 여러분들께도 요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과 동일하게 다시 한번 주가 급등이 나오는 요 현대차와의 공급계약 소식 일정과 그리고 매도가 어디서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지 매수가까지 정리해서 문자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렇게 문자로 안내드리는 거 100% 지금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거니까요. 참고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클로봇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클로봇은 지금 외국인과 연기금 매수세가 계속해서 들어와주고 있고, 자, 이를 기반으로 해서 당장 이번 하반기에 예정된 요 현대차와의 공급계약 소식 일정에 맞춰서 호재 뉴스들 쏟아지면서 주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건데요. 자, 하지만 이러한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주가가 올랐을 때요, 여러분들이 이 수익 실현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자, 그럼 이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바로 매도죠. 여러분들이요, 이 매도 버튼을 눌러주시지 않으시면 여러분들 계좌에 있는 그 수익은 단지 사이버 머니에 불과합니다. 주가가 이렇게 힘들게 올라갔는데 그대로 빠져버리게 되면 배만 아프시잖아요. 어떤 종목이든 간에요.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는 종목은 절대 없습니다. 지금 클로봇도 저점 대비해서 거의 3배가 넘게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 12월 말에 있을 현대차와의 공급세 계약 소식 일정에 맞춰서 주가 다시 급등이 나와졌을 때 이렇게 하락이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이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나오셔서 이 수익을 챙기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앞으로 클로봇은 여기 7만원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앞으로 더 상승이 나올 건데요. 하지만 저희는 이렇게 7만원을 돌파하면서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 1차, 2차 매도 준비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을요 끝까지 시청하시는 것보다도 여러분들이 상승이 나왔을 때 우선 어디서 수익을 챙기셔야 되는지 요 1차 매도가만 여러분들 알아가셔도요, 여러분들 돈 벌어 가시는 겁니다. 왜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죠. 주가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올라왔을 때 여러분들이 1차 매도를 하셔가지고 이 수익을 챙기시는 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요 1차 매도가와 요 급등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우선 1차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 요 매도 이유까지도 자세히 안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제가 안내드린 대로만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요, 여기 제목 밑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여기 더보기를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설명란이 나오는데 여기 스마트폰 링크가 있습니다. 한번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요. 아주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라이브 소통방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후 4시부터 오후 9시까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소통방에 들어오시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현재 물려 계신 종목들 여기 채팅창에다가 종목명과 여기 평단가 입력해 주시면요, 제가 현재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요 종목별 맞춤 대응 전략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그 종목들에 따라서 요 호재 악재로 인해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흔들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 호재 악재도 정리를 해드리고 있고, 자, 그리고 이 종목들만 보는 게 아니라 현재 시장 흐름이 어떤지 큰 흐름도 보셔야겠죠. 자, 지금 비중을 줄이셔야 되는지 늘리셔야 되는지 현재 시장 흐름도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저희 정보소통방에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코너죠.
지금 하루 단타 5%에서 10% 수익 날 종목들, 그리고 한 달 스윙으로 30% 이상 수익 날 종목들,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도 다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지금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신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여기 저와 같이 라이브로 소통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제 전화번호 010-7280-3448로요. 입장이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한 분 한 분 체크해가지고 여기 라이브 소통방에 입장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라이브 정보 소통방은요. 자, 월요일에서 금요일 요 평일과 그리고 주말 중에서 요 일요일에 라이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셔가지고 지금 현재 시장 상황이 어떤지, 그리고 내가 물려있는 종목들 좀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입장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여기 제 전화번호 010-7280-3448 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지금 현재 2,000분이 들어와 계신 여기 정보 소통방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후에 여기 라이브 소통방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